안녕하세요. 워썸의 김명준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2월 26일자 wptop1.com 블로그에 올라온 내용을 바탕으로 insight를 잠깐 다뤄보는 영상입니다. 우리가 보통 워드프레스 기반의 홈페이지, 블로그, 쇼핑몰을 운영해보면 생각보다 테마 플러그인의 업데이트 알람이 자주 뜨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업데이트 알람이 떠도 지나치거나 제때 업데이트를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한꺼번에 업데이트를 하게 되면 버전 호환성 문제 때문에 자칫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이 업데이트가 자동으로 되면 굉장히 편할 텐데 아직은 워드프레스 자체 내에 그런 기능은 없고 자동으로 업데이트를 해주는 플러그인도 아직은 없습니다. 그런데 wptop1.com 블로그에 따르면은 최근에 워드프레스 자동 업데이트 플러그인이 wordpress.org에 베타 테스트 버전으로 등록되었다고 합니다. 베타 테스트 버전이기 때문에 아직 공식 버전은 아니고요. 플러그인 상세 내용에도 This is beta test plugin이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WP Top1 블로그에 따르면은 원래 이 기능은 2019년도에 개발을 착수하려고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우선 또는 중요 순위에서 밀려서 2022년 로드맵에 포함되었다고 하네요. 이 자동 업데이트 기능은 워드프레스 5.5 버전에 포함될 계획이라고 합니다. 사실 자동 업데이트 기능에 대한 필요성은 2015년도부터 꾸준하게 제기되어 왔었는데요. 이제 워드프레스 5.5 버전에서 그 기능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wptop1.com 블로그에 따르면요. 올해 2020년에 자동 업데이트 기능에 대해서 개발되어지는 부분은 CMS 상에서 컨트롤할 수 있는 관리자 UI 메뉴를 개발한다고 합니다. 제가 워드프레스 Auto Update plugin을 설치해 봤는데요. 베타 테스트 버전을 설치해 봤는데요. 설치를 하게 되면은 Auto Update라는 항목이 생기고요. 거기에 Enable로서 업데이트를 활성화할 건지 비활성화할 건지를 선택할 수 있게끔 메뉴가 배치되어 있네요. 이 메뉴는 사용자가 플러그인별, 테마별 자동 업데이트를 활성화한다든지 비활성화한다든지 이거를 선택할 수 있도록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업데이트가 되면 관련된 내용을 이메일로 알림을 관리자에게 보낸다고 합니다. 자, 워드프레스 5.5 기능에 자동 업데이트 기능이 포함돼서 출시가 되면 업데이트를 놓쳐서 생기는 문제는 이제는 없어질 것 같네요. 제가 워드프레스 유료 온라인 강의를 제작하느라 이 영상의 편집이 좀 늦어졌는데요. 이 플러그인은 현재 200명 이상이 설치 및 활성화를 하고 있는 중으로 나오고 있네요. 저도 이제 이 플러그인을 사용해보고 실제 자동 업데이트가 잘 되는지 해보고 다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혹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업데이트 관련된 플러그인이 있다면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궁금하신 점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워썸의 김명준이었고요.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